이젠 믿고 쓰는 샤오미 가성비 추천 제품 삼 종 십. 샤오미의 스마트 홈 보안 카메라 미 피티제트 투케이 웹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천이백구십육 피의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에이아이 인간 감지 기능이 있어 실시간으로 안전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해 넓은 범위를 커버할 수 있어요. 야간 투시경 기능 덕분에 어두운 환경에서도 명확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아이피 네트워크 유선 연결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실내 보안 카메라를 찾고 계신다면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경량 방수 척추 보호 책가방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가방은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매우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요. 특히 방수 기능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책가방의 편안한 착용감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창의적인 감압 디자인 덕분에 무게 분산이 잘 되어 허리에 부담이 적고 어린이들이 오랜 시간 착용해도 피로감을 느끼지 않는다고 하네요. 또 지퍼 클로저 방식으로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실용성 또한 뛰어나죠. 마지막으로 유니섹스 디자인이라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며 다양한 스타일에 쉽게 매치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경량 방수 척추 보호 책가방은 기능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샤오미 미지아 헤어 클리퍼 이는 남성용으로 디자인된 전기 면도기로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함이 정말 뛰어납니다. 고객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것은 그 날카로운 커팅 성능입니다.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잘라내며 구레나룻 정리도 손쉽게 할 수 있죠. 또한 배터리 수명이 길어 장시간 사용에도 불편함이 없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간편한 세척과 휴대성 덕분에 여행 시에도 부담 없이 챙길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비해 성능이 뛰어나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스타일링의 새로운 동반자로 적극 추천합니다.